믿고 먹을 수 있는 미나리, 무한리필 미나리입니다. 이렇게 지금 자라 있어요. 이 텃밭에 오자마자 이렇게 물을 줬는데, 물을 줘도 뭐 한 오후 되니까 이런 물이 지금 거의 뭐 증발이 됐는 것 같고, 이, 이, 이 상태로 지금 한 삼, 삼 일, 사 일 정도 이렇게 또 있다가 또 오면은 또 물을 주고 이렇게 하거든요. 이렇게 하니까 뭐 이 밭미나리입니다. 오늘을 수확해서 가서 뭐 미나리로 요리를 해 먹으려고 합니다. 이 미나리 밭 만드는 거는 아주 쉽습니다. 이 짜가, 자그만하게 이래 만드는 거는 그 뭐 일도 아니에요. 이래 가지고 미나리는 이제 캐가 먹고 또 있으면은 또 자라니까 또 캐가 먹고 뭐 일 년 내도록 뭐 그래 뭐 몇 번이고 이렇게 수확을 해가 먹을 수 있습니다. 미나리밭 쉬우니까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.